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할렐루야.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원합니다. 주님, 내가 예수를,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주님, 나를 위해 오셨음에도 나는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것이 우리 매일매일의 고백이고 주님께 회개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그럼 에덴 동산에서 아담의 범죄에 우리는 참여했고 예수님을 못 박는 자리에 우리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런 우리를, 이런 운명에 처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인류의 대표자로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을 그래서 세컨 아담이라고 해요. 두 번째 아담. 그리고 마지막 아담이시죠. 실패한 그 아담, 그러나 예수님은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대표성과 그 참여의 원리가 이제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은 인류의 대표인 아담이 실패했지만 새로운 대표자가 등장했고 바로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승리 가운데 우리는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장례식을 할 때는요, 미국에서는 한국과 좀 다릅니다. 한국에 없는 어떤 장례 절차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viewing입니다. Viewing. 좀 발음이 안 좋죠? Viewing이 뭐냐면 보는 거예요. 보는 거. View, 보다. 누굴 보죠? 누굴 보는 걸까요? 누굴 보는 절차일 것 같아요? 예, 죽은 사람. 예, 고인을 깨끗이 씻어서 이쁘게 입혀서 눕혀놓습니다. 그럼 그곳에 있는 모든 조문객들이 다 봐요. 다 일렬로 서서 가면서 실제로 그 모습, 죽어있는 그 모습을 봅니다. 저는 그 viewing 시간에 참으로 은혜가 되었어요. 오랫동안 지그시 보고 있었습니다. 왜죠? 하나님 나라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더 믿음이 커져요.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천국에서 더욱더 분명히 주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희미하지만 주님을 더 온전히 알게 될 것을 믿고 믿음의 눈을 뜨고 나가는 여러분 되길 주님을 축복합니다.